인생이라는 거대한 바둑판 위에서 때로는 우리가 둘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수는 상대방이 나를 과소평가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삶의 지혜의 등불이 되기를 바라며 이 지혜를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실천이 더 많은 분들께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빛이 될 것입니다. 이제 침묵의 힘에 대한 깊은 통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은 말할 수 있는 순간에 침묵을 지킵니다. 반박할 수 있는 순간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순간에 스스로 몸을 낮춥니다. 이것은 결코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은 그 순간에도 치밀하게 계산하고 관찰하며 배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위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마음속 깊이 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척하는 것은 약함의 표현이 아니라 고도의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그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그들은 당신을 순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의 말투에 섞인 미묘한 비꼼, 말 속에 숨겨진 날카로운 공격, 미소 뒤에 감춰진 교묘한 조종을 당신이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 여겼습니다. 당신의 침묵은 그들에게 안전하다는 착각을 심어주었고, 당신이 그들의 유치한 게임을 알아챌 만큼 똑똑하지 않다고 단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경계심을 풀었고, 당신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상상조차 못했기에 결코 보여주지 않았을 그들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침묵을 무지와 혼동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한 걸음 물러서 있을 때 당신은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정보를 쥔 자가 결국 힘을 갖게 되는 법입니다. 당신은 그들이 더 똑똑하고 더 교활하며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는 거짓된 믿음을 갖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릇된 우월감은 상대를 방심하게 만들고 결국 스스로를 드러내게 할 것이라는 사실을 당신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정확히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이제 판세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명확히 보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느리지 않았습니다.
눈이 멀지도 않았습니다. 약하지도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저 인내심이 강했을 뿐입니다. 당신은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스스로 무덤을 파는 동안 아무것도 모르는 척 옆에 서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실을 깨달은 그들의 내면은 불타는 듯한 굴욕감에 휩싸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가지고 놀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시간 동안 사실은 당신이 그들을 거대한 게임판 위의 말처럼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깨달음의 순간은 실로 엄청난 충격입니다. 그들이 내뱉었던 모든 거만한 말들, 모든 거들먹거리는 몸짓, 스스로 영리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행동들이 사실은 아무런 의미 없는 헛수고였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게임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졸에 불과했고 졸에게는 게임의 결말을 결정할 권리가 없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언제 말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뿐만 아니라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를 아는 데 있습니다. 때로는 진실이 그 힘을 발휘하기 전에 침묵 속에서 숙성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매 순간의 사소한 논쟁에서 이기거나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더 큰 그림, 즉 전체 판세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큰 그림은 항상 눈앞의 만족을 참고 더 큰 보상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 자신의 패를 너무 일찍 보여주지 않는 사람에게 유리하게 돌아갑니다. 어리석은 척함으로써 당신은 시간을 벌었습니다. 상황을 읽을 시간, 상대의 동기를 파악할 시간, 그리고 당신의 수를 두기 전에 가능한 모든 수를 머릿속에 그려볼 시간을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절제력이 없습니다. 그들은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쉽게 도발에 넘어가며 즉시 상황을 바로잡고 싶어 안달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달랐습니다. 당신은 평정심을 유지했습니다. 언젠가 당신이 한마디도 하지 않아도 그들이 스스로 진실을 마주하게 될 날이 올 것임을 알았기에 묵묵히 그들의 공격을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이해하지 못했던 모든 순간들을 되짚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당신이 그 누구보다 모든 것을 꿰뚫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들은 머릿속으로 과거의 대화들을 수없이 복기하며 당신이 얼마나 교묘하게 그들로 하여금 당신을 무해한 존재로 믿게 만들었는지 뒤늦게 알아차립니다.
그들이 체스판을 조종하려 애쓰는 동안 당신은 그들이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방식으로 말의 위치를 재배열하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과소평가라는 것은 덫과 같습니다. 일단 그 덫에 발을 들인 자는 처음에는 위험을 전혀 감지하지 못합니다. 안전하다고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깨달았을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후입니다. 게임은 이미 끝났습니다. 이 방식의 아름다움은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은 그들을 공개적으로 망신 줄 필요가 없었습니다. 내가 다 알고 있었어 라고 소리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저 진실이 스스로 수면 위로 떠오르도록 내버려 두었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스스로 깨달음에 도달했을 때 그 충격은 당신이 어떤 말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홀로 그 무게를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당신 앞에서 스스로를 완전히 발가벗겼다는 사실을 깨닫고 깊은 불편함 속에 앉아 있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에게는 복수도, 박수갈채도, 심지어 그들의 인정조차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인정은 이제 당신을 바라보는 그들의 눈빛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말하기 전에 머뭇거리는 태도, 미묘하게 바뀐 말투, 당신이 모든 것을 꿰뚫어 본다는 사실을 알기에 애써 피하는 특정 주제들. 그것이 바로 그들의 패배 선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저 묵묵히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리석은 척했던 것은 그들을 상대로 이기기 위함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와 평화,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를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싸움은 아예 싸우지 않음으로써 승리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상대방이 스스로를 통제하고 있다고 착각하게 내버려 둠으로써 결국 그들 자신의 행동이 그들의 입지를 무너뜨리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이제 당신이 왜 어리석은 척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것이 지성의 부족 때문이 아니라 인내심을 통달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게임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기 전에 당신은 이미 게임의 끝을 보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사실, 즉 그들이 당신을 속이고 있다고 생각하는 동안 실제로는 당신이 놓은 덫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다는 그 끔찍한 진실이 앞으로 오랫동안 그들을 괴롭힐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다시는 당신을 과소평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침묵을 무지로 착각하는 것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는지 뼈아픈 경험을 통해 직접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 교훈을 잊지 못할 것이고 당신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당신은 이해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모든 것을 관찰하기 위해 침묵했던 것입니다. 진정한 힘은 종종 사용되기 전까지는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지성이나 힘을 즉시 과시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힘이란 과소평가될 때 더욱 효과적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모든 능력을 너무 일찍 보여주면 사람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행동을 바꾸고 경계하며 전략적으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당신을 무능력하다고 생각할 때 그들은 긴장을 풉니다. 그리고 그들이 긴장을 풀 때 그들의 진짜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해롭지 않다고 여겼기에 착한 척하는 것을 그만두었습니다. 이기적인 동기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자유롭게 말하고 대담하게 행동했으며 마음속에 있는 것을 정확히 보여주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당신을 속이고 있다고 믿게 내버려 둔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그들은 스스로의 몰락을 위한 각본을 직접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소평가당하는 것을 모욕으로 받아들이고 두려워합니다. 즉시 그 오해를 바로잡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당신은 더 나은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과소평가라는 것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들이 당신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할 때 그들은 당신이 다가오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저항에 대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그들의 위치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약하게 만듭니다. 마치 사냥꾼이 근처에 위험이 없다고 믿는 먹잇감이 스스로 탁 트인 곳으로 걸어 나올 것을 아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그 고요함, 그 조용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진실이 더 이상 숨겨질 수 없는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무해해 보였습니다. 그들이 당신이 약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피해는 이미 발생한 후였습니다. 그들은 이미 모든 계획, 모든 의도, 모든 거짓말을 드러냈습니다. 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오만함은 종종 그들이 패배하는 바로 그 이유가 됩니다.
상황을 주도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이들은 더 큰 위험을 감수하고 두 수 앞을 내다보는 것을 멈춥니다. 그들의 말이 기억될 것이라는 사실을 잊은 채 지나친 자신감으로 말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동맹, 약점, 불안감을 드러냅니다. 위협으로 여기지 않는 사람 앞에서 굳이 그것들을 숨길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거기서 그들의 몰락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이 그들이 당신에게 부여한 역할을 계속 수행한 이유입니다. 그것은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거짓된 현실을 구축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짓된 현실 속에서 그들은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 즉 증거, 패턴, 통찰력을 제공했습니다. 당신은 진실을 파헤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를 것이라 생각하며 당신의 손에 진실을 쥐어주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기다림의 기술, 즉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는 당신의 선택은 당신을 대부분의 사람들과 구별짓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도발할 때 즉시 반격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충동입니다. 자신을 방어하고 그들이 틀렸음을 증명하고 거짓이나 무례함을 바로잡으려는 욕구는 압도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충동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더 깊은 것을 이해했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거의 현명한 반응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순간의 감정에 휩싸여 반응하는 것은 몇 초간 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종종 당신에게서 명료함을 앗아갑니다. 감정이 고조될 때 당신은 생각하기 전에 말하고 전체 그림을 보기 전에 행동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당신의 입지를 드러내버립니다. 당신은 너무 일찍 대응하면 불완전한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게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전략적으로 움직일 만큼 충분한 이해를 모으기 전에 행동함으로써 스스로를 함정에 빠뜨리는 방식입니다. 당신은 인내심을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다음 오 분을 위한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장기적으로 중요한 결과를 위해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인내심은 수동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기다리는 동안 당신은 일하고 있었습니다. 단지 그들이 볼 수 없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당신은 관찰하고 사건들을 종합하고 일관성과 불일치를 찾고 그들의 말뿐만 아니라 몸짓, 타이밍, 에너지를 읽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자신도 모르게 흘리고 있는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은 무시당하는 것과 부인할 수 없는 것의 차이를 만듭니다. 너무 일찍 말하면 당신의 진실은 소음 속에 묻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이 명백해지고 상황이 당신에게 유리하게 바뀐 적절한 순간까지 기다린다면 당신의 말과 행동은 훨씬 더 큰 무게를 지닙니다. 평정심을 먼저 잃는 사람이 통제력을 잃는다는 것을 알았기에 당신은 물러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통제력은 당신이 결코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적절한 순간이 왔을 때 당신은 목소리를 높이거나 누군가에게 진실을 보도록 강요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진실은 이미 모든 사람이 목격할 수 있도록 완전히 형성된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당신의 타이밍이 그것을 부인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단지 논쟁에서 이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현실 자체가 당신의 편에 있었기 때문에 논쟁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당신이 너무 일찍 반응해서 얻을 수 있었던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이제 그들은 당신이 결코 얕볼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당신은 충동적인 결정으로 유도되거나 조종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그들은 조심스러워집니다. 당신이 즉시 반응하지 않았던 것을 기억하며 당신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무엇을 눈치챘는지, 그리고 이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그 불확실성은 순간이 지난 후에도 오랫동안 그들의 마음속에 남습니다. 충동보다 인내심을 선택함으로써 당신은 눈앞의 전투뿐만 아니라 전쟁 전체를 생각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은 일시적인 만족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승리를 위해 자신을 준비시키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음을 가장한 당신의 지혜가 거둔 완전한 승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삶의 중요한 순간에 힘이